네, 여기 정말 최고예요. 여러분, 미켈란젤로 언덕만 가지 마시고 산미니아토 이곳으로 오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임성일입니다. 저는 지금 로마에 볼 일이 있어서 로마 가는 길에 피렌체에 좀 들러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지금 잠깐 휴게소 들어왔거든요. 전염병 이후에 이 피렌체는 어떻게 변했을지도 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거고요. 저희 첫 번째 목적지가 미켈란젤로 언덕이거든요. 미켈란젤로 언덕 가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와우. <laughs> 여러분, 이곳이 피렌체의 미켈란젤로 언덕입니다. 베네치아에서 차량으로 한 세 시간 반 정도 이동해서 가장 유명한 곳이죠. 피렌체의 전경을 보기 위해서 반드시 방문하는 미켈란젤로 언덕에 왔습니다. 이 미켈란젤로 언덕이라는 이름은요, 이렇게 미켈란젤로가 이 광장을 만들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. 미켈란젤로의 그 유명한 다비드 모작품이 있기도 하고요. 피렌체 전체에서 뭐 워낙 중요한 예술가가 미켈란젤로이기 때문에 미켈란젤로 언덕이라 불리는 곳입니다. 이곳이 이제 사실은 여행자들에게 제일 인기가 있죠. 피렌체를 아름답게 내려, 내려다 볼 수 있고요. 해질녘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일몰을 보는 장소이기도 한데요. 네, 사실은 이 미켈란젤로 언덕을 소개하는 영상은 유튜브에 한 오백만 개 올라와 있습니다. 남들 다 아는 것보다 좀 더 특별한 곳을 보여드릴게요. 여행자분들은 정보가 없어서 잘 못 가는 곳이기도 한데요. 이 미켈란젤로 언덕에서 오 분 정도만 더 걸어 올라가시면요, 산 미니아토 수도원이 있습니다. 그 수도원에서 바라보는 view가 제 개인적 생각은 훨씬 더 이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미켈란젤로 언덕이 아닌 산미니아토 수도원, 그 숨겨진 피렌체 전경 맛집, 노을 맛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저와 함께 가보시죠. 네, 여러분, 제가 알려드릴 산미니아토 가는 길은 굉장히 쉬워요. 예, 미켈란젤로 광장에서 두오모를 등지시고요, 오른쪽 방향, 저 방향으로 오 분만 걸어 올라가시면 됩니다. 출발!
네, 여러분, 저는 지금 미켈란젤로 언덕이 아닌 산미니아토 수도원에 와 있습니다. 많은 여행자들이 피렌체의 전경을 보기 위해서 미켈란젤로 언덕으로 올라가는데요. 실제로 이곳에 사는 현지인들은 미켈란젤로 언덕이 너무 복잡하고 관광객이 많기 때문에 이 미니아토 수도원으로 오릅니다. 이 여행자들이 잘 찾기 힘든 장소인데 실제로 많이 가시는 미켈란젤로 언덕에서 오 분 걸어서 오 분만 오시면 되거든요. 오 분만 오시면 이 번잡스럽지 않은, 관광지스럽지 않은 이 멋진 곳에서 피렌체를 담아갈 수 있습니다. 최고의 정보죠. 네, 여기 정말 최고예요. 여러분, 미켈란젤로 언덕만 가지 마시고 산미니아토 이곳으로 오세요. 저도 사실은 이 미니아토 수도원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요. 한 사 년 전에 이탈리아 그 공인 가이드 시험 공부할 때 피렌체에서 학교를 다녔거든요. 그 공부할 때 이곳으로 현장 학습을 왔었어요. 그때 이제 이 미니아토 성당 내부의 작품을 보고도 감동받았지만 그 작품보다 여기서 바라보는 view 있죠. 이 엄청난 view를 보고 이곳에 완전 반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피렌체 오시는 분들께 무조건 추천하는 곳이 바로 이 미니아토 수도원입니다. 수도원 역사 설명을 드렸는데요. 제가 들어도 너무 재미없어서 자체 편집합니다. 더 준비해서 들려드릴게요. 네, 오늘은 피렌체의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는 미켈란젤로 광장과 산미니아토 수도원 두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전염병 이후에 피렌체가 어떻게 변했는지 피렌체의 모습들을 잘 담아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언제나 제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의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차오차오.